백담사입니다. 강원도 인제 명산 설악산 백담분교죠. 이렇게 소망을 담은 돌탑들이 어, 저번 장마 때 다 쓸려갔는데 되게 다시 기운을 담아서 이렇게 생겼네요. 이 많은 분들의 소망이 꼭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. 이 백담사의 이 계곡은요, 수렴동 계곡이라고 그러는데 물이 굉장히 맑아요. 옥빛을 띠죠. 지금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자기의 소망을 담아서 석탑을 쌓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계속 모여서 영험한 기운을 남기는 곳입니다. 저렇게 오셔서 이렇게 돌탑을 쌓는 모습들이죠. 이 백담사는요, 십일월 이십오일서부터는 이 산을 개방을 안 하고요, 오월 중순에 다시 개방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시려고 그러면 빨리 오셔야 됩니다. 여기는 강원도 인제 백담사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